신실한 가톨릭 신자이며 시인으로 살았던 구상 선생님이 있습니다. 저분이신데요. 참 인자하게 생기셨죠. 이분의 시 꽃자리라는 시가 있어요. 짧은 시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꽃자리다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리 때로는 어려워요, 힘들어요, 고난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꽃자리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어려울 때 우리를 그곳에서 건져주시고 언제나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짧지만 아주 임팩트가 있는 시입니다. 구상 선생님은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명동성당이 있는데 명동성당이 약간 언덕져요. 근데 그 언덕진 그곳에 좀 마비가 된 구걸하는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이 선생님이 명동성당을 올라가는데 뇌성마비로 어려운 이분이 제대로 이제 삶을 영위할 수가 없으니까 구걸을 해요. 그 구걸하는 그분에게 적선을 하였답니다. 그냥 돈을 조금 준 정도가 아니라 인사를 건넸어요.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그러다 보니 두 분이 만날 때마다 서로 교감을 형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멀리서 구상 선생님이 올라오면 이 마비를 가진 이분이 어눌한 혀로 소리를 지르면서 반갑게 인사를 하더랍니다. 그리고 이분도 인사를 하고 그렇게 약 5년간 교제를 하는 중에 하루는 이 장애를 가지신 분이 주스를 건네기도 하고요. 또 하루는 장미꽃 한 송이를 건네주시더랍니다. 장미꽃을 받은 선생님이 감격해서요, 자리에 잠시 머물다가 성당에 들어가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대요. 하나님, 당신의 영원한 동산에서는 저 사람과 제가 허물을 벗은 털벌레처럼 나비가 되어 함께 날게 하소서. 기도도 참 멋있죠. 주님 오시는 그날에 저 연약한 분과 제가 함께 부활의 몸을 입고 나비처럼 훨훨 더 이상 장애로 인해서 연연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주님과 더불어 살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기도로 화답을 한 거지요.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지금 연약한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쓰고 있어요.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그 빌립보 교회 식구들을 생각할 때마다, 연약한 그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짠하고요. 그 교회 안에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한 소망으로 오늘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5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빌립보 가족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 마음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믿음 안에서 견고히 서시기 바랍니다. 라는 권면이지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세 가지로 좀 살펴볼게요. 첫째는 모든 일에 같은 마음, 같은 사랑으로 섬기는 마음이지요. 자, 1절과 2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해지는 교회의 모든 사역들, 무슨 권면, 사랑의 무슨 위로, 성령님의 무슨 교제, 긍휼, 자비, 그 모든 사역 속에 마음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사랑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뜻을 합하기 바랍니다. 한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같은 의미를 네 가지의 다른 언어들로 권면하고 있는 거죠. 강조에 강조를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사역을 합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잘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요. 봉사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열심으로 하는 마음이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하고 때로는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하십시오, 섬기십시오 권면합니다. 또한 구체적으로 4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각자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해야 할 일이 있죠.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또한 직장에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교회에서 맡은 직분과 봉사의 일들이 있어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돌보라는 거예요. 연약한 이들을 돌보라는 거예요. 부부가 서로 돌보고 자녀는 부모를, 부모는 자녀를 돌보고 교회 안에서 서로 섬기며 연약한 자들을 도우라라는 거죠.
초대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박해를 해요. 뿐만 아니라 로마가 박해를 해요. 그런 중에 가정도 돌봐야 했고요, 사회생활도 해야 했고요, 신앙생활도 해야 했던 거죠. 그러는 중에 교회 안에 홀로 된 여인들이 있습니다. 이 여인들을 섬겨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성장한 홀로 된 여인들, 그리고 이스라엘 밖에 헬라 지역에서 살다가 온 홀로 된 여인들 안에 갈등이 생겨납니다. 이분들을 처음에는 잘 섬기고 싶었고 이분들을 위로하고 싶었는데 헬라 사람들이 소외된다라는 원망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사도들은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되는 것이지요. 자, 사도행전 6장 5절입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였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일곱 사람을 택하는데 일곱 사람들이 다 헬라 출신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소외됐다고 생각했던 헬라 쪽 홀로 된 여인들이 이제는 걱정할 거리가 없게 되었고요, 교우들이 하나 되었고요, 한 마음으로 기뻐하며 서로를 섬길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마음을 같이 모은다라는 것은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사회학을 연구하는 분들이 나라마다 나름의 약점이 있다고 그래요. 중국은 허세, 거칠에 굉장히 치중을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중국에 세워진 빌딩들을 보면 굳이 저렇게 지을 필요가 있었을까 할 정도로 실용성보다는 때로는 굉장히 화려함을 표현하는 건물들을 봅니다. 그리고 손님을 대접할 때 먹든지 안 먹든지 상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뿌듯해하죠. 그러한 문화가 우리에게도 와서 대자를 좋아하게 돼서 대자, 대자, 대교, <laughs> 예, 대자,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죠. 일본의 약점은 음란함이에요. 음란함. 겉으로는 굉장히 예의 바른 것 같고 젠틀한 것 같지만 그들 안에 이 왜곡된 음란함이 있어서 우리나라에 아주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지요. 우리나라의 약점은 나뉘어지는 겁니다. 분열이에요. 분열. 정치권을 보면 이쪽 모였다, 저쪽 모였다, 또 흩어졌다, 다시 세웠다, 이러지요. 물론 다당제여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좀 심한 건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안타까운 갈등이 있지요. 세대 간의 갈등, 남녀의 갈등, 동서의 갈등이 있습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가 취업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그리고 어르신들의 노후 삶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더더욱 이런 갈등들이 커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한 마음, 같은 마음, 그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제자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예요. 하나님, 나의 제자들이 나를 따르는 무리들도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왜요? 그들의 하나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서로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는 다양한 부서가 있고요, 위원회가 있고요, 교회 학교가 있습니다. 서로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느 부서는 조금 약하기도 하고 어느 부서는 좀 잘 되기도 해요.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구역이 약화되었어요. 구역이 약화되면 서로를 원망할 필요가 없어요. 서로 챙겨주면 돼요. 서로 돌봐주면 돼요. 구역장님과 부구역장님, 구역 식구들이 하나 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는 주 금요일에는 연합 구역 모임을 처음으로 시작합니다. 이제 봄에 구역 모임이 시작되는데 연합해서 시작종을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역 식구들 함께 모여서 서로 인사하고 교제하고 밥 먹고, 식비는 드리지 못하지만 <laughs> 여러분, 비싸지 않은 거, 이 추운 계절에 국밥 따뜻하게 드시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 제목 나누는 그런 행복한 시간을 이제 금요일 날 가질 겁니다. 구역에 속하지 않은 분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오시면 돼요. 다 오셔서 구역장님도 얼굴 보고 서로 교제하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서로 마음을 합하여서 하나 되고 섬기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님의 마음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자, 3절 같이 봅니다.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아멘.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마음을 같이 하고 한 마음 되어서 겸손히 서로를 섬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예요. 이 낮게에서 받침은 지옷 받침이 아닙니다. 시옷 받침입니다. 높이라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조금 어려운 요구를 하시지요. 오늘날 시대는 다른 사람을 높이기가 쉽지 않아요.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잘 돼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높은 자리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치열하게 노력을 하지요. 예, 물론 우리가 인정받고 성취해야 할 것을 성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세워지는 것을 기뻐하세요. 요즘 기업의 마케팅 전략 중에 하나가 VIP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VIP 마케팅 전략, Very Important Person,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을 잘 떠받들어 줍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냥 VIP 정도가 아니라 VVVIP라고 표현을 해요. Very very very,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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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접을 잘 해드리고 서빙을 할 때 무릎을 꿇고 우리 앞에 와서 서빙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어릴 적 서울에 있는 큰 호텔에 이제 간 적이 있는데 좀 충격을 먹었어요. 그때는 약간 그 영국의 그 근위병 같은 복장을 한 분이 차문을 딱 열어줘요. 애들이건 어른이건 다 상관없이. 그때 굉장한 충격을 받았어요. 백화점에 가면 예쁜 여성들이 1층에 쫙 포진해 있습니다. 향수와 화장품 가게들 사이에 아주 아름다운 여성분들이 저를 보고 인사를 하죠. 깍듯하게. 그럼 저는 착각을 하죠. 아, 내가 좀 되나 보다. <laughs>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높여주는 거예요. 대접을 잘 해드리고 백화점에서 돈도 많이 쓰세요. 뭐 이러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대접만 받는 거에 익숙하다 보면 높이 올라가서 내려올 생각을 못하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 그 마음을 가질 것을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는 어떤 모습으로 겸손해지셨는가를 보여주십니다. 자, 6절과 7절이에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 동등한 본체세요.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내려놓으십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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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여김을 받으셔야 할 성자 하나님께서 낮아지셔서 종의 모습을 가지고 사람이 되시는 거죠. 어떤 이들은 부정합니다. 어떻게 신이 인간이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창조주가 피조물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해요. 물론 믿음이 없이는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하지만 이 진리를 믿는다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우리 하나님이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똑같이 되셔서 우리처럼 때로는 상처도 받으시고 때로는 배고픔도 겪으시고 때로는 수치를 겪으시고 때로는 배신도 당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사명을 감당합니다. 12 장전들이 함께 다닐 때 땀 냄새는 오죽하고 발냄새는 또 오죽했겠습니까? 그것을 맡으시며 함께 사명을 감당하고 배신할 유다조차 품고 사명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겸손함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삶 속에서도 겸손함을 드러내길 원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14장 10절과 11절입니다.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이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리더십 강의를 하세요. 초대를 받을 때 끝자리에 앉으라. 끝자리에 앉으면 주인이 왜 이쪽에 오셨어요? 높은 자리 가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 행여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사람들 앞에서 영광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이 존경과 칭찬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에요. 아, 끝자리에 앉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나 보다. 그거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느 삶의 자리에 있든지 낮아짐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세상이 우리를 높이게 된다라는 거죠. 선교사이자 목사이자 의사이신 슈바이처 박사님이 있습니다. 저분이 노벨상 시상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아프리카에서 스웨덴에서 그 시상식을 하거든요. 가는 중에 이제 파리를 경유하게 됩니다. 프랑스를. 그 소식을 기자들이 알고 우리 슈바이처 박사님을 인터뷰해 봅시다 해서 많은 사람들이 역에 모입니다. 기차가 도착했어요. 당연히 1등 칸 쪽으로 기자들이 몰려갑니다. 그런데 그곳에 안 계세요. 아, 이상하네. 2등 칸에 혹시 하면서 갔는데 거기도 안 계시네요. 설마 3등 칸에 갔더니 거기에서 환자들을 진찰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어느 기자가 물었어요. 박사님, 왜 1등 칸에 계시지 않고 1등 칸을 타시지 않고 3등 칸을 타셨습니까? 그러자 이분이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해요. 이 기차에 4등 칸이 없더군요. 4등 칸이 있었으면 내가 4등 칸을 탔을 텐데 4등 칸이 없어서 3등 칸을 탔습니다. 라는 거예요. 참 멋지신 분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잠언 22장 4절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십니다. 어떤 약속이요? 재물을 주시고 영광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주님 앞에 겸손히 우리는 낮아지고 하나님은 높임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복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님의 마음은 복종하는 마음이에요. 자, 우리 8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죽으심이라. 아멘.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십니다. 복종하셨어요. 그런데 어떤 죽음이었어요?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가장 부정하고 싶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경험하고 싶지 않은 죽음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이를 복종하십니다. 교회에서 보통 사용하는 단어는 순종이죠. 순종. 그런데 순종도 때로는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교회 교인들은 아니신데 목사님 너무 순종을 강요하시는 거 아닙니까? 라는 이야기를 들으신 목사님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더 강력한 단어인 복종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단어를 제가 사전을 찾아봤어요. 화면을 띄워주세요. 순종이 한자로 순할 순, 따를 종입니다. 순하게 따르는 거예요. 착하게 따르는 거예요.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순한 마음으로 따르는 거죠. 예전에 순천에 계시는 목사님이 이런 자랑을 하셨어요. 순천, 바로 밑에 있는 순천 보시면 순할 순의 하늘천이에요. 하늘의 뜻을 순하게 따른다. 그래서 순천 사람들이 착하다. 그러시면서 아, 순천은 아주 신앙생활을 잘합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순천 분들 계시죠? 그럼 또 이제 제가 그래서 거들었죠. 광양은 빛광자의 변양자입니다. 빛 대신 우리 예수님께서 두 배로 다스리시고 두 배로 복을 주시는 것이 바로 광양입니다. 그랬어요. 광양을 자랑했어요. 그럼 이제 다시 또 <laughs> 복종으로 가야겠죠. 복종, 복자가 무슨 글자인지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옷복자입니다. 옷, 의복할 때 그 복이에요. 그러니 복종, 옷을 입고 따를 종, 따르라는 거예요. 경찰은 경찰의 옷을 입고 군인은 군인의 옷을 입고 따라요. 우리는요, 한자를 공부하다 보면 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지도 않는데 어떻게 이렇게 신앙적인 글자를 만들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예수님과 합한 자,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옷을 우리가 입은 게 아니라 예수님 그 자체를 옷으로 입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과 우리가 완전히 일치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꼭 맞춤 정장처럼 우리 안에 임하게 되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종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간절히 호소합니다. 12절이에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때, 제가 빌립보 교회를 섬길 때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였습니다. 비록 제가 감옥에 있지만 여전히 당신들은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 말씀에 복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입은 자로 사십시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은요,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으로 옷 입은 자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셨어요. 그 결과가 어떠할까요? 자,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함께 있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셨어요. 겸손히 낮아지셔서 복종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십니다. 메시아의 이름을 주시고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게 되는 거죠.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다면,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것이 최고의 인생이 아닐까요? 부귀영화, 높이 되는 것, 성공하는 것, 예, 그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따라가고 복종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제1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으로 옷 입고 우리의 삶의 자리 거하는 곳곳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믿음의 사람으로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사는 우리 모든 제1의 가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존직 직분자들을 축복합니다. 세미나를 통하여서 다시금 연약해졌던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더 말씀 앞에 겸손히 낮아져 교회와 가정과 이 지역을 위해 충성하며 헌신하는 직분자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